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부활의 기쁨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갈 때 기쁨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다같이 이 절 찬양합시다. 하나님 열방을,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하나님 열방을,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영광을 취하리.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아멘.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땅에 가득한 그 사랑, 내 영혼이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찬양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하늘 가득한 그 사랑, 온 하늘 가득한 그 사랑, 내 영혼이, 내 영혼이 노래합니다. 내 영혼이 경배합니다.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영원 무궁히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우리 아버지께 영원히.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땅에 가득한 그 사랑, 온 땅에 가득한 그 사랑, 내 영혼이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찬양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하늘 가득한, 온 하늘 가득한 그 사랑, 내 영혼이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노래합니다. 내 영혼이 경배합니다. 내 영혼이 경배합니다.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 영원 무궁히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우리 아버지께 영원히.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이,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원 무궁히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우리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